요 제품 AT10
원래는 일시불로 사면 얼마죠?
요거 1999만 원입니다. 이 1999만 원짜리가 월 아니면 내 품 안에 들어올 수 있고, 한번 자고 일어나면 내 옆에 이 친구가 세팅돼서 집 앞에 서 있을 겁니다. 너무 좋죠?
안녕하세요. 네, 세그웨이 코리아 백기현 PD입니다. 오늘 IDS 늘 자주 오는 곳인데 이 실장님이 저를 불렀습니다. 무슨 일이 있길래 이렇게 아침부터 IDS를 저를 불렀을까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문이 무겁게 만들었어, 그걸.
<laughs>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십니까. 세그웨이 코리아입니다.
아침부터.
아침부터.
8시잖아요.
그렇죠. 아침 8시에.
8시까지 저를 왜 부르셨어요?
우리 소비자들한테는 좋은 일, 좋은 소식을 빨리 알려드리려고 지금 잠 한숨 못 자고 왔습니다. 자, 그동안에 세그웨이의 유저분들, 그리고 세그웨이를 사셨던 분들, 그리고 사실 분들이 많은 요청을 해왔었어요. 할부 프로그램이 없냐, 왜 할부 프로그램을 안 하시냐라고 이제 계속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희가 이제 제대로 된 프로그램을 찾지 못했어요. 합리적인 곳이 없었는데 지금 요번에 한 군데하고 계약을 갑작스럽게 체결이 되면서 이렇게 성사됐습니다.
아, 성사된 거예요? 아, 전에 무슨 다 이제 캐피탈이면은 다 이제 사채다.
거의 뭐, 예, 거의 사채였어요.
네.
사채고 소비자들한테 권하기가 오히려 저희가 욕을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해서 아예 저희는 그냥 현금 카드 동일로 하면서 서비스를 지금 2년째 이어오다가 이번에 극적으로 캐피탈 회사하고 타결이 됐습니다.
네.
주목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은 유저분들이 이제 기다리고 있던 할부 프로그램이 이제 시작이 되고요. 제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사업자를 가지신 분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 같은 겨울, 아주 추워지는 이 겨울에 이제 폭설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작년에 힘들었었던 우리 사장님, 이 업체 업주분들이 많은 직원분들과 눈을 치우고 모든 직원분들의 인건비, 이거를 따져보시면 이 ATV, 이 UTV, 이런 유틸리티 바이크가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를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드디어 이제 세그웨이 공식 할부 프로그램이 시작되는군요.
전 차종을 처음부터 좀 크게 갑니다. 좀 통 크게 가려고 끝판왕 슈퍼빌런 5,900만 원짜리 슈퍼빌런까지 캐피탈과 조인을 하면서, 캐피탈에서는 그랬어요. 아, 슈퍼빌런은 너무 비싼데 이게 될까요? 라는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아니, 하려면 다 같이 해야 됩니다.
다 넣어달라.
예, 세그웨이의 전 제품을 다 할부 프로그램을 다 적용시켜야 된다라고 해서 그 슈퍼빌런까지도 다 넣었으니까요. 지금부터 제가 하는 이 방송을 집중적으로 들으시고 이거다 싶으시면 빨리 전화해서 하셔야 됩니다. 이제 물량이 얼마 없습니다. 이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제 뒤에 있는 AT6 모델 중에 앞에 눈삽과 뒤에 염화칼슘 살포기가 달려있는 지금 이 상태가 가장 우리 세그웨이에 최적화된 제설 패키지 그리고 제설 특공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 쪽에 눈삽으로 눈을 밀고 뒤에 염화칼슘 살포기 스프레더가 계속 뿌려주면서 염화칼슘을 뿌려주는 이 세팅만으로도 충분히 제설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세팅입니다. 굉장히 다양한 곳으로 출고가 됐죠. 카페들, 공장, 사과밭, 아파트, 저희가 안 들어간 곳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설차가 꼭 필요한데 이제 큰 제설차가 들어오기 애매한 곳들은 다 이게 사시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우리 PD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희도 이제 배달을 해보면서 굉장히 많이 놀랐습니다. 차량이 들어갈 수 없는 곳도 많았었고 2년 동안 납품을 해오면서 그만큼 노하우가 쌓인 거죠. 그러면서 수정하고 만들고 해서 지금 저희 세그웨이 본사에서 봤을 때는 제설 차량의 퍼센테이지는 100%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 AT6 앞에 서 계시는데 왜 서 계시는 거죠?
네. 촬영하기가 좋은 곳이에요.
네네네.
<laughs> 섹션도 좋고 또 세그웨이 또 마크도 있고 그래서 상징적인 느낌으로 서 있습니다.
네.
진짜 들어가 볼게요. 이제 지금부터 지금 이 시간 진짜 귀를 잘 기울이셔야 돼요. 이게 진짜야?
네.
정말이야? 할 정도의 금액으로 저희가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자, 이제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정말 잘 들으셔야 돼요.
아, 1빠따.
자, 1빠따 AT5.
1번 타자.
저는 근데 AT5를 설명하기 전에 여기서 한번 살짝 얘기를 또 한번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꾸 얘기해서 죄송한데 저희가 이 패키지를 만든 이유가 있습니다.
네.
무조건 싸게 하고 많이 팔려고 한 게 아니에요. 우리는 소비자들의 건강을 지켜내기 위한 패키지,
이거 뭐 타면 건강해져요?
그거보다 더 좋은 패키지가 있죠. 제 얘기를 이제 여기서 한번 들어보시고 넘어갈게요. 세그웨이 뿐만 아니라 이 유틸리티를 타는 모든 분들한테 건강해지고 건강한 패키지를 전도하기 위한 전도사로 나온 겁니다.
네.
저희가 세그웨이를 판매를 하면서 저희가 뭐 오토바이만 팔아먹는 그런 업자로 남고 싶지는 않습니다. 저희는 많은 연구를 하고 많은 일을 했구나, 사회에 공헌하는 차원에서 패키지를 만들었습니다. 일명 건강 캠페인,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저희가 캐피탈하고 조인을 한 곳은 놀라지 마세요. 새마을금고 MG캐피탈과 조인을 했습니다.
마그네슘 영양제를 막 주나요?
아니, 마그네슘을 주진 않고 MG캐피탈, 쉽게 얘기해서 우리 어르신들이나 우리 형님 누님들이 딱 봤을 때 새마을금고에서 캐피탈 회사를 인수를 한 거죠.
아.
MG캐피탈로 바뀌면서 저희 세그웨이 코리아와 조인을 했습니다. 건강 패키지, 건강 캐피탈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왜 건강인가? 요 AT5 굉장히 타기가 편합니다. 타기도 편하고 자세도 괜찮고 어르신들이 타기가 딱 좋고, ATV를 계속 쓰진 않지만 제설용으로도 쓰고 합리적인 가격을 원한다라고 하시면 이 AT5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내가 막 오프로드 막 가서 막 산을 짓밟고 이런 사람이 아니다.
그렇죠. 뭐 제설 용도로 쓰고 이제 전원주택 용도, 그다음에 짐을 왔다 갔다 하고 뭐 이런 걸로 쓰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AT5가 가장 적합합니다.
예.
우리 PD님이 잠깐 말씀하셨지만 이걸로 갖다가 산을 가고 막 이런 거를 못 가는 건 아닙니다. 다 가실 수는 있지만 차체가 낮고 이 세그웨이가 가지고 있는 그 ATV 중에는 가장 작은 모델이기 때문에 이 모델을 사용하셔서 제설부터 시작을 하시면 굉장히 좋은 본전 이상을 뽑는 그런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이게 다 알아요. 다 아는데 지금 할부잖아요. 월 얼마냐니까요. 월 얼마예요?
자, 건강 패키지.
이거 신차 가격 얼마죠?
요 신차 가격 1,190만 원입니다.
1,190만 원짜리를.
네, 1,190만 원짜리를 우리 요거 있잖아요.
예.
요거 한 달에 담배를 많이 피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15만 원에서 20만 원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이 연초를 피시는 분들은. 전자담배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오른다고 하더라고요, 담배값이.
네. 우리 사모님들 때문에 AT5를 못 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거.
네.
근데 사모님들한테 말씀을 하세요. 제 영상을 보여주면서 세그웨이라는 곳에서 건강 패키지를 만들었대. 이걸 한번 봐봐라 하면서 영상을 딱 틀어주면 담배를 안 피는 조건을 걸고 얘를 사달라.
아, 담배를 끊겠다.
담배를 끊을 테니 얘를 사달라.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내가 담배값으로 15만 원에서 매달 20만 원씩 나가는 거를 이 친구가 매달 20만 원이면 내게 된다네.
대박이네.
대박이죠. 야, 이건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지금.
아,
이 패키지를 우리가 이끌어낸 거예요. 매달 20만 원이면 이거 네 거. 얼마나 좋아.
20만 원이면 부담이 전혀 없는데요?
부담이 없죠. 그냥 매월 20만 원 주고 제설하고 뭐 짐 옮기고 타고 다니고 모든 게 됩니다. 아내분과 같이 탈 수 있습니다. 2인용입니다. 나 여기 하나. 자, 2인용은 요 뒤에 등받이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2인승이더라고요.
네.
작은데.
2인승이고 절대 앞 운전자와 뒤 운전자가 닿지 않습니다. 예, 다리도 안 닿아요. 월 20만 원만 있으면 이 AT5의 주인공이 될 수 있고, 담배를 끊고 아내한테 사달라고 하시면 안 사줄 이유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세그웨이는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ATV라는 게 전 세계적으로 입증된 상태고, 대한민국에서도 그걸 입증을 시킨 저희는 세그웨이 코리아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시죠.
두 번째, 2번 타자. 아,
이 두 번째, 세그웨이 전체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가장 인기 있는 모델 AT6.
간판 선수예요.
이 친구가 없었다면 저희는 망했죠.
망했을까요?
예, 정말 이 친구가 없었다면 저희가 망했을 정도로 이 친구의 인기는 하늘을 찌르듯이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차피 잘 나가는데 이것도 싸게 한 달에.
맞습니다. 네, 한 달에. 자, 이거는 조금 더 재밌습니다. 자, 우리가 아내분한테 다시 또 얘기를 합니다. 딜을 합니다.
네.
내무부 장관이시죠? 우리 아내분이 내무부 장관분한테 딜을 합니다.
네.
자, 여보, 요 담배도 끊고 커피도 끊어볼게. 내 몸을 위해서. 그걸 딱 계산을 해보면 담배가 15에서 20, 커피가 한 달에 6만 원에서 10만 원 사이를 쓰시더라고요. 담배도 끊고 커피도 끊어서 카페인을 줄였어 하면 이 차가 네 건데 27만 원. 매달 27만 원만 담배하고 커피만 끊어주면 요 AT6, 요거 이 AT6가 당신 거가 됩니다. 아, 정말이에요. 자, 이 친구도 지금 2인승입니다. 조금 더 편합니다. AT5보다는 조금 더 크기가 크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아내분과 즐길 수 있다. 지방에 계신 분들이 많이 사기 때문에 지방에 경치 좋은 곳들이 굉장히 많고 임도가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잘 돼 있습니다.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타고 다니면서 경치를 보실 수 있는, 그리고 제설까지 할 수 있는 ATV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까지 왔어요. 첫 번째, 담배 끊으면 매월 20만 원. 20만 원만 있으면 AT5가 당신 거.
당신 거.
자, 두 번째 AT6, 담배와 커피만 끊어주시면 매달 27만 원만 내면 AT6가 당신 겁니다. 3번 타자로 넘어갈게요.
자, 1번 타자, 2번 타자 봤고요. 3번 타자가 준비되어 있는데, 네, 세 번째 레슨.
맞습니다. 이제 3번 타자가 준비
드디어 세 번째 레슨. 일희일비한기.
AT10.
이거 너무 크다, 이거. 늘 보지만 옆에 사람이 서 있으면 진짜 커 보이네요.
네. 저도 이걸 갖고 있지만 얘는 정말 너무 멋있습니다. 멋있고 타 브랜드에서는 범접할 수가 없어요.
네.
같은 CC들 다 세워놓으면 다 꼬맹이 됩니다.
네.
자, 이제 세 번째까지 왔어요. 이거 말을 막 지어서 만들어내고 있는 게 아니에요.
네.
기획하고 계획하고 여럿이 회의해서 이거 만든 패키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우리 대한민국 아버님들을 위한 건강 캠페인 건강 패키지 세 번째 왔습니다. 얘는 뭘 줄여야 되냐? 뭘 것 같아요? 우리 남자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 다 양보해서 아내 한 분한테.
양보했는데 3개까지 양보를 해야 돼요, 지금.
세 개까지 양보하면 얘가 나와. 3번은 뭐냐?
예.
술입니다. 이 ATV 때문에 지금 담배 끊고 커피 끊고 술까지 끊으라고? 아니, 술은 끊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예.
한 달에 우리 모임 같은 거나 친구분들 한 번만 줄여주세요.
예. 예.
한 번만 줄여달라는 겁니다. 그것도 한 번만. 자, 이 친구 담배 끊고 커피 줄이고 술 한 번 딱 줄이면 매월 35만 원만 줄이면 이 친구가 갑니다.
와. 친구들이랑 삼겹살 먹으러 가서 한 번만 <laughs> 화장실 한번 가세요, 화장실.
친구한테 덤탱이를 한 번만 튀겨주면, 예. AT10을 타면 이만합니다. 정말 넘사벽이에요. 이 친구 끌고 나가면 그냥 인싸 됩니다. 그냥 막 다들 입이 쩍쩍 벌어집니다.
맞아요.
이렇게 큰 ATV가 있습니까? 할 정도로 입이 진짜 쩍쩍 벌어집니다. 쩍쩍. 요 제품 AT10 35만 원이면
원래는 일시불로 사면 얼마죠?
요거 1999만 원입니다. 이 1999만 원짜리가 월 35만 원이면 내 품 안에 들어올 수 있고, 한번 자고 일어나면 내 옆에 이 친구가 세팅돼서 집 앞에 서 있을 겁니다. 너무 좋죠? 4번으로 넘어갈까요? 이 친구는 더 재밌는 얘기거리가 또 숨어 있습니다. 넘어가시죠.
건강 캠페인 하나씩 보고 있는데 담배를 끊어야 되고요, 커피를 끊어야 되고요, 친구들이랑 삼겹살 먹는데 계산하려는 용기를 한번 참으시면 되고요.
그렇죠. 술값을 한번 안 내고 도망가는 거죠.
이거 4번 타자.
자, 4번 타자. 머드. 라지에다를 통째로 빼가지고 위로 올린 이 머드.
이 친구입니다. 재밌죠?
이건 뭘 해야 돼요?
이것도 기대되지 않아요, 피디님?
이것도 건강해요?
이것도 건강해.
아, 건강해지는구나, 이거 하면.
자, 1번 타자 담배를 끊고 2번에서는 커피를 줄였어요. 3번에서는 술은 마시되 한 번만 우리가 덜 먹거나 아니면 친구분한테 술값을 부담시키자라고 했어요. 자, 이 4번입니다. 4번은 안주입니다. 안주. 자, 왜 안주냐?
예.
우리 술을 먹다 보면 안주를 시킨단 말입니다.
안주, 그쵸?
그렇다고 해서 또 술을 먹으면서 과일을 또 시키세요. 과일이나 뭐 치킨이나 이런 걸 시킨단 말이에요. 과일 막 3만 원, 4만 원, 뭐 또 비싼 데 가면 5만 원까지도 가요. 과일 그냥 집에서 드세요. 치킨 몸에 안 좋습니다. 치킨, 과일 이런 부담적인 거 하시지 마시고 마른 안주를 드세요.
아, 견과류.
<laughs> 자, 견과류를 드시면, 자, 이 친구 AT10, 그것도 머드 2200만 원짜리가 38만 원, 38만 원에 이 AT10의 머드 2200만 원짜리가 당신 옆으로 갈 거고요.
예.
주문을 하시면 바로 이 AT10 머드가 옆에 서 있을 겁니다. 제가 얘를 또 끌고 나가봤잖아요. 얘 끌고 나가면 이건 뭡니까? 이건 뭐예요? 이건 괴물인가요? 할 정도로 쓰러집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만 약속을 하셔가지고 AT5, AT6, AT10, AT10 머드까지 마른 안주까지 왔습니다. 이제 다음 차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 나올 제품들, 이제 제가 앞으로 발표할 제품들은 이 정도의 약속과 믿음을 아내분들한테 보여준다면 그 다음 차량들은 아내분이 보태주시지 않으실까. 야, 이 정도까지 당신이 이렇게까지 나한테 딜을 한다면 다른 거를 안 사줄 이유가 없지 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이제 진행이 될 겁니다. 지금 UT6가 원래 촬영 전날까지는 분명히 있었는데 <laughs> 어제 바로 나갔어요. 그래가지고 UT6가 지금 빠진 상태예요.
여기 한 대도 없어요, IDS에.
네, UT6까지 예, 다 <laughs> UT6가 지금 없는 상태예요.
UT6가 없습니다. 예.
근데 UT6가 UT10하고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그냥 이 친구를 UT6와 UT10으로 해가지고 할부 프로그램이 얼마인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예.
자, 이 친구가 이제 UT6라고 따졌을 때 UT6는 34만 원,
예. 거의 2천만 원에 육박하잖아요, 이 UT6도.
UT6는 1,950만 원입니다. 이제 34만 원만 매달 주시면 이 차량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라는 게 저희가 이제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어 드린 거고요. 그다음에 이 UT10 43만 원입니다. UT6는 600cc입니다. 그리고 이 UT10은 1000cc, 105마력을 자랑하기 때문에 105마력짜리와 UT6는 39마력밖에 안 돼요. 힘을 필요로 하는 작업장이거나 힘이 필요하다 그러면 무조건 UT10 105마력짜리 DOHC 엔진으로 가는 게 맞는 거고요.
네.
힘은 필요 없고 그냥 타고 다니고 제설 작업하고 뭐 일상용으로 쓰겠다라고 하시면 UT6 34만 원 매달 그 정도만 내시면 이 차량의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어요.
일상 영역에서 많이 쓰신다. 네.
좌석은 3인승입니다.
아, 타시게요?
예, UTV는 이런 식으로 타면 됩니다. 다음으로 또 넘어가시죠.
마지막 건강 캠페인.
이 제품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담배를 끊고 커피를 줄이고 술을 한번 줄이고 마른 안주를 시켜서 많은 거를 양보하면서 이제 여기까지 왔단 말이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가족이 타는 겁니다. 6인승입니다. 나와 내 아내뿐만 아니라 뭐 동네 주민들, 그리고 우리 가족들이 놀러 왔을 때 가족들을 태우고 굉장히 재밌는 라이프 생활을 즐길 수 있는 이름하여 UT10 크루라는 모델입니다. 자, 여보, 지금 내가 지금 여기까지 당신한테 이렇게 약속을 하면서 왔는데 우리 가족을 위해서 이걸 사는 게 어떨까라는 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온 가족을 한 번에 태우고,
그렇죠. 온 가족을 태우고 뭐 모든 거를 할 수 있다. 눈썹 제설도 되고 다 똑같습니다.
네.
가족을 위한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UT10 크루 6인용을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 차량 가격은 2,690만 원짜리입니다.
아, 쉽지 않은 가격이긴 합니다.
네, 이거를 저희가 할부 프로그램을 어떻게 맞췄냐? 매달 47만 원이면 온 가족이 탈 수 있고 제설까지 가능하고 적재함까지 있는 오프로드 머신 중에 머신, 그리고 105마력짜리 가족을 데리고 눈꽃 두 번, 그 다음에 단풍 두 번만 보시면 이 차량의 가격은 그냥 제로에 가깝습니다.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져야 될 것 같은데, 저희는 다 소개를 해드렸어요.
예.
건강 캠페인, 왜 건강 캠페인인지, 얼마만큼 저희 세그웨이 코리아가 유저분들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지, 이런 노력들은 저 혼자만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우리 회사의 많은 임직원분들, 우리 총판, 대리점들이 하나하나씩 다 머리를 맞대고 만들어낸 그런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인사드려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저희 세그웨이 코리아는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유틸리티 바이크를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다는 슬로건은 그냥 생긴 슬로건이 아닙니다. 정말로 실질적인 모든 기능이나 이런 첨단 기능이 들어가 있는 최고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전하고는 타협을 하지 않는 세그웨이 코리아를 눈여겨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세그웨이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뭐 하시는 거예요?
왜 또 거기 들어가 계세요? 구독, 좋아요.
터미네이터예요? 네?
네?
터미네이터냐고요?
아니, 그게 아니고요.
네, 뭐 하시려고?
자꾸 이상한 걸 시키셔가지고.
벌 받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약간?
네, 할까요?
네, 네.
시작할까요? 그거 어떻게 하는 거지? 구독, 좋아요. 아, 자, 다시. 그냥 여기서부터 해.
네, 그냥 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laughs>
네, 커트.